합니다. 아멘. 예, 오늘은 웨스트 소요리 문답 77번째 시간을 어제 살펴봤는데 두 번째로 조금 더 이 부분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9계명이 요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에 대한 답변은 이렇습니다. 제9계명이 요구하는 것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진실함과 또 우리 자신과 이웃의 평판을 유지하고 증진시키라는 것이고, 특별히 증언하는 일에 있어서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한번 저를 봐주시면요. 제9계명이 요구하는 것은 이제 부정적으로는 뭐뭐 하지 말라는 거고, 조금 더 적극적으로 긍정적으로 한다면 이제 우리 이웃을 어떻게 우리가 대할 것인가, 그런 부분으로 우리가 좀 적극적으로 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출애굽기 20장 16절을 보시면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이거죠. 한번 저를 한번 봐주시면요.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 사회는 투명 사회라고 많이들 이야기를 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어떤 것들이 이제 예전에는 그네들만의 어떤 전유물이었던 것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렇게 일종의 전문 그룹에 해당하는 영역은 이제 우리 같은 사람들은 잘 몰라요. 자기 영역 외에는 이제 잘 모른단 말이죠. 근데 워낙에 지금 이제 오픈되어 있는 것들이 많아지고 있죠. 많아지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틈새는 너무나 많습니다. 그죠? 너무 많아요. 아무리 뭘 해도 또 틈새는 또 나와요. 그게 얼마 전에 뉴스를 보니까 신종 보이스피싱이 나왔더라고요. 근데 그 뜨는 게 엄마라고 하고 딱 나오는 거예요. 전화가 딱 왔는데 엄마. 내 핸드폰에 저장할 때 뭐 엄마, 아빠 뭐 이렇게 쓰잖아요. 또 엄마 같으면 당연히 엄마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같은 사람은 전문가, 그쪽에 뭐 핸드폰의 번호에 엄청 전문가가 아닌 이상 그냥 우리는 그렇게 믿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이거를 믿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젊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이 요새 얼마나 영악합니까? 얼마나 똑똑해요. 그런데도 확 속아버리는 거예요. 엄마. 그런데 그거에 대한 전문가가 나와서 하는 얘기가 뒷자리만 뭐 SKT, 뭐 KT, LG, 뭐 뒷자리만 이렇게 나오면 그게 뜬다는 거예요. 우린 거기까지 몰랐잖아요. 010 뭐뭐뭐뭐뭐뭐 다 해야 엄마라고 되는지 아는데 안 그렇다는 얘기를 하면서 이제 조심하라 이런 걸 보면서, 여러분 이게 틈바구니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영역에든 병원을 갑니다. 여러분 우리들 가운데 늘 뭐가 밑바닥에 깔려 있어요? 어떤 거에 대해서 몰라요, 우리는. 근데 투명해졌다고 그래요. 그래도 그거를 일일이 우리가 전문가적인 수준으로 다 공부해가지고 그거를 하는 건 너무 시간도 많이 걸리고 너무 어렵기도 하고 그래요. 요즘에는 많이 열려있다 그래도. 근데 그쪽에 대한 이제 전문가를 만나면 이제 이렇게 투명해졌다라고 하고 다 얘기하면 맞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쪽 세계에 또 다른 틈바구니가 있죠. 그게 우리는 그런 거죠. 어디 제품을 사거나 어딜 가거나 할 때, 아, 진짜 정직하게, 진짜 정직하게 그런 거를 다 얘기해 주는 사람이 있으면 좋겠다. 근데 그런 사람은 거의 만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어느 영역이든 다 뭔가는 있죠. 근데 그것까지 얘기하지는 않죠. 그래서 우리가 이 거짓말하지 않는 이 정직한 또 진실함, 솔직함이라는 건 매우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웃의 오늘 평판의 유지와 증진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 한번 보시면 이웃의 평판을 유지하고 증진시키는 방법은 다른 사람 안에 있는 훌륭한 점들을 바라보고 합당한 방법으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합당한 방법으로 인정한다는 거는 너무 훌륭한 나머지 그냥 맹목적으로. 저는 요즘에 굉장히 위험한 게 그 생각을 좀 합니다. 그 러시아 사람들은 푸틴에 대한 그 지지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공정하지가 않은 거죠. 여러분, 죄 중에 가장 심각한 죄가 뭔지 아십니까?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무지의 죄예요. 그러니까 무지한 거를 사람들은 죄라고 생각을 하지 않는데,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 보면 무지한 게 죄입니다. 무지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해요. 그러니까 인간의 죄 중에 많은 죄가 있죠. 근데 예수님을 결정적으로 십자가에 못 박게 하는 죄 중에 아주 큰 죄가 하나가 뭐냐면 무지의 죄예요. 근데 사람들은 무지한 걸 죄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 나 몰라서 그랬다. 아, 나 몰라서 그랬다. 이게 하나님 앞에서는 변명거리가 안 돼요. 그러니까 이 무지가 굉장히 큰 죄고요. 그건 뭘로 이어지냐면 맹목적인 것으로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러시아 사람들을 보면 정확하게 무지해요. 물론 아는 사람이 있죠. 이 사람은 죄는 더 커요. 고의성이 너무 다분한, 의도성이 너무 다분한. 근데 무지한 것도 죄고 그로 인한 맹목적인 추종도 엄청난 죄입니다. 파괴적인 죄, 어마어마한 파괴적인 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합당한 방법으로 사람을 존중하고 인정하는 게 중요하지, 맹목적으로 무지한 가운데 하면 그거는 이제 우상이 돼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우리가 좀 잘 해야 되는데, 빌립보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2장 3, 4절을 보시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을 우리보다 자기보다 좀 낮게 여기는 이 겸손한 마음. 그래서 자기를 돌볼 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 일을 돌봐서 그게 기쁨이라는 거죠. 그게 기쁨이에요. 저를 봐주시면요. 여러분, 겸손한 마음으로 우리 이웃을 나보다 낮게 여긴다 그럴 때 참 배울 게 많아요. 참 배울 게 많습니다. 어린 아이한테도 배울 게 있고 어르신들한테는 더 배울 게 많고요. 요즘 최근에 50, 60 세대에게서 그 경력을 삽니다, 이런 문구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50, 60만 돼도 엄청난 사회적인 경륜이 있어요. 근데 막 퇴직을 해버린단 말이에요. 엄청난 손해예요. 엄청난 손해예요. 그분들이 갖고 있는 삶의 여유와 노하우와 경륜과 경험치, 아무리 2030이 뭐 탁월하다 하더라도 이 경험에서 쌓여온 경륜, 경력, 이거는 따라갈 수가 없잖아요.
이게 그냥 퇴직하면서 그냥 버려지는 거는 그 본인에게도 그렇고 사회에게도 어마어마한 손해거든요. 배울 게 많습니다. 나이 5060 되는 분들은 2030에게서 너무 많은 걸 배워야 돼요. 얼마나 탁월한 점들이 많은지 몰라요. 2030은 5060에 대해서 배울 게 너무너무 많아요. 그 다른 세대도 마찬가지고. 근데 요새 세대 갈등이 너무 심하잖아요. 꼰대라는 말, 낫대라는 말, 뭐 이런 말 하면서 너무 많은 차단과 갈등을 반복을 하는데, 그러면 안 돼요. 배워야 돼요. 겸손함만 있으면 버릴 게 없어요. 겸손함만 있는 사람, 겸손함만 있으면 누구에게도 배워. 여러분 애기들한테도 배운다니까요. 배워야 돼요. 배우는 게 존중하는 거예요. 경청해야 되는 거예요. 경청. 들으려고 하면 배울 게 있어요. 그러니까 배우려고 하는 사람들이야 들을지 안 들어. 배우려고 하지 않는 사람은 안 들어. 아, 니나 잘해라. 아주 교만한 거예요. 겸손하게. 아, 왜 그런 거냐고. 난 잘 모르겠다고. 내가 아는 게 다가 아닌 것 같다고 하고 계속 경청하고 들으려고 해보세요. 배울 게 많아요. 들을 게 많아요. 네. 다른 사람들을 좀 돌아보는 여유, 참 이것도 필요하죠. 그 다음 한번 봅시다. 또한 다른 사람의 장점과 유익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것을 사랑하고 도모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에 있는 성도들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로마서의 마지막 부분에 가서는 성도들의 장점을 일일이 소개하면서 서로 문안하라고 당부했습니다. 여러분 한번 저를 보시면 장점을 한번 보려고 하고 칭찬하려고 하고 인정하려고 하다 보면은요, 너무너무 많아요. 정말 너무너무 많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교회도 우리 교회만 있나요? 많은 교회들이 있고요. 그 교회에 부어주는 하나님의 은혜의 색깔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더 눈뜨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세계에 대해서, 그 광활한 세계에 대해서 더 눈뜨게 해달라고. 저는 선교지에 가면서 그런 걸 많이 배웠는데, 인도에 가면, 필리핀에 가면, 뭐 아프리카에 가면, 뭐 미국에 가면, 일본에 가면, 중국에 가면 다 하나님의 교회인데 너무너무 다르고 거기에 부어지는 은혜도 너무너무 다양하고 풍성한 걸 보면서, 아, 내가 아는 하나님, 내가 아는 하나님의 세계, 내가 아는 하나님의 나라가 너무 좁구나.
여러분, 너무너무 하나님의 말씀의 세계도 너무 풍성하고요. 믿음의 세계도 너무 풍성하고, 저는 요즘에 간증하는 그런 영상들을 좀 봅니다. 너무 놀라워요. 우리 하나님 너무너무 놀랍고 너무너무 신기하고 너무너무 이거는 하나님을 안다는 건 너무 축복인 것 같아요. 하나님을 안다는 건 너무 축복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안에서도 다양한 은사를 가진 사람, 재능을 가진 사람, 믿음을 가진 사람들을 차게 들여다보면 물론 부족함도 있겠지만 배울 것들을 자꾸 보고 장점을 보다 보면 너무너무 놀라. 이게 이제 하나를 이루면 엄청난 시너지가 우리들 안에서도 이루어지죠. 네. 그 다음 봅시다. 이웃의 평판을 유지하고 증진시킨다는 것은 다른 사람에 대한 선한 보고에 대해서 기꺼이 받아들이고 기뻐한다는 것입니다. 즉 다른 사람들의 장점과 은사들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그것을 좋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잠언서 27장 21절 보면 도가니로 은을, 풀무로 금을, 칭찬으로 사람을 단련하느니라. 여러분, 지금 오늘 우리가 다룬 주제는 이웃의 어떤 평판을 유지하고 증진시키는 가장 좋은 거. 어제는 이제 이웃과의 관계에서 우리가 가장 이웃을 대하는 태도에서 솔직함, 진실함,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는데 오늘은 칭찬, 인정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칭찬과 인정. 굉장히 장점이 있고요, 은사가 있거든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들이 있어요. 그죠? 그것들을 칭찬하려는 눈으로, 선한 눈으로 한번 바라보는 거죠. 그리고 인정하려고 하는 눈으로 한번 바라보면, 첫 번째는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는 시선으로 먼저 보는 거예요. 물론 우리는 본질상 죄인입니다. 그죠? 그렇지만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실 때 우리가 죄인인 거 아세요? 그렇지만 사랑하십니다. 놀라운 거죠. 이해할 수 없는 사랑이죠. 감당할 수 없는 사랑입니다. 일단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 두 번째는 그 사람이 완전 죄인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또 하나님 주신 은사들이 있습니다. 은혜들이 또 있어요. 장점이 있단 말이에요. 이제 그것들을 우리가 좀 바라보면서, 그죠? 그것들을 보면서 인정하고 칭찬하고 배우고 또 함께 공유하고 나누고, 그러면 이웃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천국을 경험하는 은혜들을 누릴 수 있다는 거죠. 오늘 이 말씀.